올해 3월에 전역한 따끈따끈한 민간인입니다. 제가 있던 부대는 강원도 화천, 겨울에도 진드기가 기어다니는 생존력 만렙의 부대였죠. 말년이 되니 시간이 참 안 가더라고요. 뭘 하며 심심함을 달랠까 고민하던 중 내무반을 느릿느릿 날아다니는 진드기 한 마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본능적으로 손으로 톡 쳤는데 얘가 안 죽고 꿈틀꿈틀 살아나더군요. 그 순간 머릿속에 스파크가 튀었죠. 이거 진드기 반장님 만들어야겠다. 애들을 불러다 놓고 말했습니다. 자, 이 친구 앞으로 우리 반장이야. 진드기 반장님. 알겠지? 다들 어리둥절해했지만 일단 고개를 끄덕였죠. 그날 저녁 TV를 보는데 일병 둘이 제 앞에 앉아있길래 진드기를 한 명 어깨에 살짝 올려놨습니다. 역시 눈치 못 채더군요. 야, 진드기 반장님이 부르시는데 관등성명 안 될 거야? 순간 벌떡 일어나 외쳤습니다. 일병 김진우. 완벽했죠. 취침 시간이 되어 옆에 자던 박상병에게 말했습니다. 진드기 반장님 주무셔야 되니까 담요 따뜻하게 깔아드려. 박상병 당황했지만 했습니다. 다음날 아침 눈을 떠 옆을 보니 박상병이 말이 없길래 장난기가 또 발동했습니다. 야, 반장님 아직 안 일어나셨냐? 말이 없길래 다그쳤죠. 진드기 반장님 어디 갔어? 한참 침묵하던 박상병이 조용히 말했습니다. 반장님, 탈영하신 것 같습니다. 그 말에 저도 내무반도 폭소 터졌죠. 말년에 장난을 묵묵히 받아준 후임들 정말 고마웠습니다.